흥.
동댕이 벌레 마냥 생겼네.
<laughs> 안녕하세요, 타비입니다. 근데 제가요, 드래곤볼 Z를 안 봤어요.
뒤에 뻥대기는 뭐임?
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아무나 껴입고 왔어요.
우시의 짬뽕인가요? 저 길에 타비가 왔어.
아니, 생각보다 드래곤볼 Z 이 친구가 어조빈 옷이더라고요.
전투력이 오만 삼천이라고.
그래서 제 어깨가 다 튀어나오길래 베지터의 어깨뽕 좀 빌렸습니다. 베지터 맞나?
스텔라이브에서 프리저군으로 이적하신 건가요?
프리터? 베지터?
에휴, 전투력도 모르겠네.
아, 맞아요. 전투력도 몰라가지고. 베지터, 프리저 둘 다 입었다고요? 둘이 같은 거 아닌가요?
용서가 되는 복장이다.
<laughs> 제가 일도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주워 입고 왔습니다.
현대인입니다.
아무거나.
드래곤볼에 대해 아는 거 뭐 있나요?
머리가 위로 솟는다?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은 드래곤볼 Z에 대한 굉장히 깊은 연구를 할 거기 때문에 좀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.
손오공 옷에 베지 하하 슈퍼사이어인 생성이구나. 분노가 차오르는구나.
Z라고, 미안한데 Z라고 발음한 거 개딸피야.
둥댕이는 티포요인가요?
Z야.
드래곤볼 Z일 텐데 왜 지라고 읽지 흠.
Z라고 읽는 거 개딸피라고.
에라 모르겠다.
Z가 맞다고.
스포 간다 야무치.
이 딸피야. <laughs> Z라고 읽어야 된다고? 어쩌라고. 그러면 드래곤볼 Z라고 적어놨어야지. 드래곤볼 Z라고 적어놓고서 왜 Z라고 읽으라 그래요?
시작부터 제목으로 죽지 말아다오.
읽는 건 제 맘이죠.
근데 딸 피엔이인데 갬성 살리려면 Z가 맞지 않나?
<laughs> 그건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모름.
저는 딸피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 엠지 감성으로 드래곤볼 Z를 해볼 거기 때문에.
엠지 하네요.
그냥 때려쳐 이 새끼야.
아니 왜요?
진짜 신박하게 국내 정탑이 돌았나봐.
<clears throat> 왜 뭐라 그러세요? 아니 읽는 건 제 맘일 수도 있잖아요.
이렇게 슈퍼 풍뎅이가 탄생하였다.
아 님들 꼰대예요? 아 읽는 건 제 맘이잖아요.
복귀하지 말고 Z라고 하라고.
제 입인데. 작품의 <laughs> 존중이 없네. 저요 아무것도 모름. 노래도 모르고 나 그거까지 알아.
Z라고 안 읽는다. 넌 드래곤볼을 할 자격이 없다.
소, 손오공물? 나방 나오는 거 <laughs> 나, 나방 나오는 거 맞나요?
쪼레게 키키.
알아하시.
아니 그거 아닌가? <laughs> 손, 손오공 아니에요?
그놈의 패키지 Z 개빡침.
<laughs> 아 그거 다른 거예요?
진짜 스카우트 벗어라 맞짱.
서유기, 손오공, 서유기, 삼장법사,
Z라고 해줘야지.
드래곤볼 안 본 뇌란이 부럽다.
사오정, 저팔계.
소년 만화의 전설을 보.
나 걔 알아, 걔 알아. 아, 알이 나오는 거 아님?
혹시 내가 내가
아, 그거 닥터슬러블리. 아.
서유기가 왜 나오는데 이게
제발! 이거 할 거예요. 엄마라고 불러보련 우리 아들. 빰빰.
타비 그동안 정말.